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평소 하던 대로 칠판에 필기부터 하지 않고 바로 들어가서 이야기를 하는 걸로 합시다. 형용사 부사 비교인데 보니까 어, 형용사랑 부사랑 구별하는 거 잠깐 중요합니다. 밑줄 치세요. 형용사랑 부사랑 비교하는 거. 형용사와 부사를 구별하는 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그런 거 있잖아. 하나의 카테고리에서 두 가지로 나눠지면 항상 우리는 그걸 물어봤었죠. 이거 어떻게 구별할 건데? 라는 거죠. 그래서 문제를 푸는 방법은 요거죠. 누굴 수식하는가? 형용사를 쓸 것이냐 아니면 부사를 쓸 것이냐, 누굴 수식하는데, 누굴 수식하는데 이거고요. 뭐 전체 문장 구조를 파악해라 라고 하는 것이 뭐냐? 전체 문장 구조를 파악하라는 거, 여기 전체 문장 구조를 파악해라. 그리고 문장의 형식을 파악해라. 무슨 말이냐? 옆에다가 요거 하나만 써주세요. 전체 문장 구조를 파악하고 문장의 형식을 파악하라는 건 무슨 말이냐? 실제로 뭐 몇 형식이야, 몇 형식이야 이걸 보라는 것이 아니라, 그게 아니라 뭐 하라는 거냐면, 첫 번째, 형용사랑 부사랑 관련해서 문제가 나오는 패턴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 어떻게? 첫 번째 명사, 다음에 동사, 그런 다음에 형용사를 쓸 거냐 부사를 쓸 거냐, 이렇게 이런 구조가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두 번째로는 명사 쓰고 동사 쓰고 다시 명사를 쓰고 난 다음에 형용사를 쓸 것이냐 부사를 쓸 것이냐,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이제 문제풀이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너 누구 수식하니? 누구 수식하니? 그래서 너 명사를 수식하니? 그럼 얘가 되는 거고요. 동사를 수식하니? 얘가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명사에 대한 설명이니 아니면 동사에 대한 설명이니 이렇게 된다라는 건데, 아니 이게 전체 구조를 파악하라는 건데 문장의 형식을 파악하라는 건 뭔 소리입니까? 라고 한다면, 얘가 지금 명사, 동사, 형용사가, 형용사가 나오면 이 형용사는 누구에 대한 얘기입니까? 이 형용사는 명사, 주어에 대한 얘기죠. 주어에 대한 설명이니까 뭐가 된다? 주격 보어가 된다. 주격 보어가 되는 거니까 몇 형식이다? 얘는 이 형식 문장이 된다가 되는 것이고요. 부사가 된다. 부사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도 된다. 그러니까 추가적인 정보니까 빼도 된다. 그럼 몇 형식이 된다는 거야? 얘가 일 형식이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얘가 형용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동사 뒤에 나와 있는 명사에 대한 설명이니까 얘는 뭐다? 목적 보어다. 얘는 오 형식이 될 거고요. 부사라는 건 마찬가지로 없어도 괜찮은 거니까 명사, 동사, 명사가 된다면 얘는 몇 형식입니까? 이 형식이 될 수도 있고 삼 형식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말로 기억을 하셔도 괜찮고요. 이렇게 누구 수식하니? 명사에 대한 설명이니 아니면 동사에 대한 설명이니 이렇게 파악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다음 보니까 어, 명사를 수식한다. 전치 수식, 후치 수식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앞에서 수식하건 뒤에서 수식하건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딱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전치 수식, 후치 수식 이렇게 딱 한 가지만. 어떤 거? 무슨 무슨 thing, 무슨 무슨 body, 무슨 무슨 thing과 무슨 무슨 body라고 하는 것은 형용사라고 하는 것이 뒤에서 수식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는 별표 하나 칩시다. A로 시작하는 형용사. A로 시작하는 형용사는 서술적 용법으로만 쓰인다. 잠깐만, 서술적 용법이라는 말 자체가 조금 어색할 수 있어요. 서술적 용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보어 자리에 사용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보어 자리. 얘만 되고요. 명사를 직접적으로 수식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얘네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A로 시작하는 형용사, 명사를 직접 수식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됐죠? 어, 뭐 설명이 좀 있긴 해요. 이게 뭐 어원적으로 전치사 on의 의미가 있으니까 안 된다 뭐 이렇게 나와 있긴 한데요. 됐죠? 요 밑에 예문을 보니까 an alive animal, 살아있는 동물, 이게 안 된다고요. alive animal 이런 표현이 없어요. A로 시작하는 형용사가 명사를 직접 수식하지 않는다고요. 뭐는 됩니까? The animal is alive. 이건 됩니다. is alive. 보어 자리는 괜찮은데 직접 수식은 안 된다 이런 얘기고요. 여기 보니까 a living animal 이렇게 써야겠죠. living은 괜찮죠. 직접 수식하는 것이요. 됐죠? 요 얘기 나오는 겁니다. 밑으로 갈게요. 뭐 보어, 방금 말했던 것처럼 뭐 주격 보어가 될 수도 있고요. 목적격 보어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 정도 이런 건데 뭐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됐죠? 다음 유사보어 이런 거 있는데요. 됐어요. 상관없습니다. 이거 유사보어라는 것이 있는데 보어랑 비슷한 자리에 나온다 이런 거거든요. 예문 하나만 들어드릴게요. 뭐 말이 나왔으니까 아마 좀 어색하게 느껴질 거라서 음? 음. 어색하게 느껴질 거라서 유사보어라는 거 하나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이거는 시험에 나오지 않아요. 시험에 나오지 않는 그냥 가볍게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는 요절했습니다. 어떻게 쓸까요? 그는 요절했습니다. 그는 이른 나이에 죽었어요. 어린 나이에 죽었습니다. 어떻게 써요? He died. 그 죽었습니다. Young. 잘 생각해보면 얘 어, 문장 구조 되게 이상하죠. He died young. die는 자동사예요. 완전 동사고요. 그는 죽었습니다. Young. 젊었을 때. 되게 이상하죠. 그죠? 원래 문장이 뭐냐? 원래 문장은 he died when he was young. 원래 이렇게 썼던 거예요. 원래 이런 문장이었었는데 뭐? 아, when 지우고요. 주어 똑같으니까 지우고요. 시제 박탈하고 ing being. 아, 분사구문에서 being은 생략이 가능하죠. 그래서 형용사 young만 남아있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보어랑 비슷한 자리에 나온다. 그래서 유사 보어라는 이름을 쓰는데 얘가 시험에 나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다만 해석할 때 우리가 문장 분석을 하거나 할 때 조금 어색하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뭐야, 형용사 왜 혼자 나왔어? 이렇게 생각될 수 있는데 그냥 이게 유사 보어로서 분사 구문에서 being이 생략된 거다. 이렇게만 생각하셔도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시험 문제가 나오는 부분은 아니니까요. 아, 유사 보어라는 것이 있구나 라는 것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만 읽어보면 부사는 동사의 행위, 자, 행위 자체를 설명한다. 요거 젊어서 죽었다 이런 거고요. 형용사는 주어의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한다. 주술관계다. 뭐 이런 정도 됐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부사가 하는 역할인데요. 부사라고 하는 것은 앞에 나왔던 것처럼 형용사는 명사 수식하고요. 부사라고 하는 것은 동사, 형용사, 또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 이런 거죠. 명사 수식 안 된다는 거. 잠깐만. 명사 수식할 수 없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명사를 수식할 수 없다라는 말은 사 번이랑 똑같은 말이죠. 명사를 수식할 수 없다? 무슨 말이에요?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없다는 뜻이죠. 왜요? 보어는 뭡니까? 주어나 목적어에 대한 보충 설명, 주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품사가 뭡니까? 명사죠. 명사에 대한 설명할 수 없다. 같은 말이에요. 됐죠? 완전한 문장에서는 부사만 넣을 수 있다. 당연하죠. 완전한 문장에서는 부사만 넣을 수 있다. 인 거고요. 왜냐면 부사는 추가적인 정보가 되는 거니까요. 밑에 보니까 부사는 동사의 행위 자체를 설명하므로 주어나 목적어의 설명, 상태를 설명해주는 보어 자리에 올 수 없다. 이렇게 명사 설명이 안 된다. 이 얘기고요. 다음에 이 형식, 이 형식 보어는 형용사 상태 똑같은 얘기죠. 반복적인 이야기니까 좀 빠르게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애들. 이 형식 지각동사, 어? 상태의 변화동사, 오형식에서 목적 보어 자리에 보어, 그 형용사를 쓴다, 보어 자리에. 이 얘기고요. 삼형식과 오형식 어떻게 구별할 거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요거죠. 명사, 동사, 명사, 형용사냐 부사냐. 아까 했던 얘기입니다. 형용사는 부사냐. 너 누구 수식하는데 너는 얘 설명, 얘는 얘 설명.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줄글로 써 있어서 무슨, 무슨 말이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아까 했던 거대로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명사, 동사, 명사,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이렇게 그거로 구분하시면 간단하게 된다. 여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명사, 동사, 다음에 형용사냐, 부사냐 이겁니다. 됐죠? 누구 설명하고 있니? 이것만 찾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봐봐. 명사, 이걸 동사로 보자면 이걸 그냥 통째로 동사로 보세요. 동사. 이렇게 하고 나면 너 누구 설명인데? 어, 주어의 상태를 설명한 거, 설명하는 거구나. 부사니까 어, 동사에, 동사에 대해 설명하는 거구나. 이렇게만 하시면 된다고요. 오케이? 그러니까 형태를 좀 복잡하게 막 이렇게 썼지만 됐어요. 그냥 이렇게만 구별하셔도 된다. 되셨죠? 다음에 밑에 건 좀 읽어보시면 되고요. 여기 수량 형용사 이렇게 나오는데 음, 수량 형용사가 뭐냐면 가산명사나 불가산명사를 말하는 거거든요. 가산명사는 수, 수고요. 불가산명사는 양이 되는 거잖아. 그에 따라서 many 쓸래, much 쓸래, a number of 쓸래, a great deal of를 쓸래, few 쓸래, 리틀 쓸래. 이건데 잘 생각해봐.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런 식의 문제들을 본 적 있나요? 내신에서 이런 문제가 나온 적이 않아요. 나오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사실은 다 알잖아. 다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한 번씩만 읽어보시면 된다. 별로 어렵지 않다. 됐죠? 음, many랑 much의 차이, 뭐 나오고 some과 any의 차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됐고요. 비교. 바로 넘어갑시다. 비교로 갈게요. 비교에 대한 이야기는요. 잠깐만. 요게 생각보다 중요해요. 요 개념을 모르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 형용사와 부사를 가지고 만드는 게 비교입니다. 대부분 비교라고 하면 형용사만 보통 생각을 많이 하는데 형용사나 부사입니다. 형용사나 부사. 요거는 좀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다. 그런데 잠깐만. 음, 요거 있잖아. 요 두 개 묶으세요. 일 번, 이 번 두 개 묶으세요. 두 개 묶어서 자, 요거 하나만 정확하게 설명할게요. 참 봐봐. 요거는 기억하세요. 요거는 설명 잘 들어야 돼.
어, as, as나 어, 비교급 than, 원급 비교나 비교급 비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너희들한테 물어보는 문제들이 있어요. 어떤 문제를 물어볼 거냐? 기본적으로 as, as 또는 비교 이렇게 합시다. 형용사, 부사, er, than 이렇게 쓰거든요. 어, 질문 하나 해봅시다. as, as 원급 비교, 동등 비교라고 하죠. 이렇게 했을 때 지성, 요 앞에 있는 as랑 요 뒤에 있는 as랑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앞에 있는 as는 뭡니까? 맞아요. 얘는 부사입니다. 얘가 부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뭐 때문이냐? as랑 as 사이에 형용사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부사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둘 다 돼요. 그렇다면 얘는 요 as는 형용사 부사랑 결합하는 거죠. 얘랑 결합하는 거니까 얘는 당연히 뭐가 된다? 부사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형용사 부사 있네요. 아, 잠깐. 그러면 너희들한테 물어본 첫 번째 문제는 뭘까요? 원급 비교랑 비교급 비교를 가지고 너희들한테 첫 번째로 물어보는 문제는 여기입니다. 너 그래서 형용사를 쓸 거야, 부사를 쓸 거야? 이렇게요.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근데 이 문제를 푸는 것은 어렵지 않죠. 어떻게 해요? 지워버리세요. 문제 풀 수 있죠. 다시요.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아까 우리 어떻게 했습니까? 너 누구 수식하니? 너 명사에 대한 설명이야? 아니면 동사에 대한 설명이야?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죠. 기본 논리에서 바뀌지 않아요. 두 번째. 두 번째로 어, 지성 다시. 여기서 as 품사가 뭡니까? 전치사라면 봐봐 지성아. 전치사라면 그 사람은 나만큼 키가 큽니다. He is as tall as, 나만큼 키가 큽니다 라고 하면 얘가 만약 전치사잖아? 그럼 뒤에 뭘 써야 돼요? me를 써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me가 맞아요? I가 맞죠. I를 쓰는 겁니다. 어디선가 me를 봤다면 그건 구어, 그냥 구어체일 뿐이에요. 원칙대로 하자면 I라는 주어를 쓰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얘는 뭔가요? 주어가 나왔잖아. 얘는 뭐예요? 접속사예요. 얘도 접속사고 얘도 접속사입니다. 얘는 접속사입니다. 오케이? 잠깐만. 얘가 왜 접속사인지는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릴게요. 이 두 가지는 접속사가 되는 겁니다. 얘가 접속사가 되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출제될 수 있는가? 여기에 접속사니까 주어를 쓰고 나서 또 하나의 문제, 또 하나의 문제 너희한테 야, 그래서 너 여기다가 비동사를 쓸 거니 아니면 조동사를 쓸 거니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비동사냐 조동사냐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비동사인지 조동사인지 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풀기로 했었죠? 그렇지. 너 누구 대신 나왔어?
이렇게 문제를 풀기로 했었죠. 됐죠? 자, 문제 포인트 두 가지입니다. 비교라는 거니까, 비교니까 너 형용사를 쓸 거야, 부사를 쓸 거야? 요거 하나. 그리고 널 누구 대신해서 나온 거야? 이렇게 두 개예요. 근데 이 두 가지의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 원래 문장이 뭔지를 생각하세요. 이 문장이 만들어진 거거든. 이 문장이 어떠, 어떤 과정으로 만들어졌는가만 생각해 봐도 문제 해결이 가능합니다. 무슨 말이냐? 이런 거예요. He, 그 사람이 그림을 그립니다. Painted pictures. 그가 그림을 그렸어요. 질문 하나만. 부지런한 그림을 그리는 겁니까? 그림을 그리는 것이 부지런한 겁니까? 그리는 행위가 부지런한 거죠. 그럼 여기다가 명사, 동사, 명사 다음에 diligent라고 하는 형용사를 쓸 겁니까? diligently라고 하는 부사를 쓸 겁니까? 당연히 부사를 써야겠죠. 동사에 대한 설명이니까. 그지? 범현아, 그지? 음. 여기다가 diligently 라고 하는 부사를 쓰는 겁니다. 이렇게요. 됐죠? 그 여자가 되게 부지런하게 그림을 그렸어요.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그 여자가 열심히 부지런하게 그림을 그린 것에 못지않게 나 역시 열심히 그렸어요. 나도 그렇게 열심히 그렸습니다. I painted pictures. 마찬가지로 나도 부지런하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렇게요. 됐죠? 근데 잠깐만. 그 여자가 부지런하게 그림을 그렸고 나도 부지런하게 그림을 그렸는데 누가 더 잘났는지를 알고 싶어요. 누가 더 부지런했는데. 그래서 이 그림을 부지런하게 그렸다라는 행위에 대한 그 행위 정도에 대한 비교를 하고 싶다고요. 그래서 이 두 문장을 합치고 싶어요. 비교할 거니까. 그럼 여기서 동사가 있죠. 여기 동사가 있죠. 동사가 두 개입니다. 두 개를 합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기본적으로 접속사가 필요합니다. 접속사가 나와야 되고요. 또 하나, A라는 문장과 B라는 문장을 봤는데 젠장, 지금 어때요? 했던 말이 또 나오고 있죠. 했던 말 또 나오고 있어. 이 부분 했던 말 또 하고 있는 거죠. 난 이게 싫어요. 그래서 공통되는 부분을 없애는 거죠. 그런 다음에 요 남아있는 녀석을 뒤에다가 갖다 쓰는 거죠. 어머나, 잠깐. 이 과정이 뭐랑 똑같습니까? A라는 문장과 B라는 문장을 합칠 거니까 접속사가 하나 필요하고 공통되는 부분을 지우자. 그리고 나머지를 뒤에다 쓰자. 이게 뭐랑 똑같아요? 어떤 거? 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뭐랑 동일합니까? 관계 대명사랑 동일하죠. 관계 대명사가 만들어지는 과정과 동일하잖아요. 다시 Look at the boy. 야, 쟤 좀 봐봐. 쟤 좀 봐봐. 제인이란 아이가 loves him. 제인이 쟤 좋아한대. 이렇게요. 공통되는 부분이 어딥니까?
이렇게 쓰잖아요. 맞아요? 관계대명사가 만들어지는 과정과 동일하다고요. 이해됐습니까? 도현 괜찮아요? 이거? 오케이? 그럼 봐봐. 동일한 과정으로 만들어진다고. 맞아요? 그렇다, 그러니까 요 접속사랑 요 사라진 녀석이 합쳐져서 만들어지는 것이니. 근데 이제 명사가 사라진 건 아니잖아요. 부사가 사라진 것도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자면 동사 성분이 사라진 거니까 관계대명사랑 비슷하긴 한데 명사가 있진 않다. 그러니까 그냥 우리는 관계대명사랑 비슷한 애라고 불러주자. 그래서 원래 이름은, 원래 이름은 여기 as와 than이라고 하는 것은 관계대명사랑 비슷합니다. 관계대명사랑 유사한 녀석이야 라고 해서 유사관계대명사라는 이름을 붙여줘요. 이런 이름이 중요하진 않습니다. 중요한 건 얘가 접속사라는 거예요. 얘가 접속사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와주는 거야. 잠깐만, 이렇게 접속사처럼 나와주고 주어를 쓴 거야. 그럼 잠깐만, 요건 이제 어떻게 해결하면 된다? as를 지워라. 그리고 원래 문장이 뭐였는지를 생각하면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다. 됐죠? 두 번째, 얘는요. 얘도 아주 간단하죠. 원래 문장이 뭐였는데 어, 원래 문장이 이거였어. 그럼 누가 사라진 거야? 일반 동사가 사라진 거죠. 일반 동사가 사라졌으니까 뭘 쓰면 되겠어요? 쓰면 되겠죠. 됐어요? 아, 혹시라도 요 앞에가 비동사였다면 비동사를 쓰는 것이고요. 원래 문장이 일반 동사였다면 조동사를 쓰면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됐죠? 그러니까 원급 비교랑 비교급 비교해서 너희들한테 물어볼 수 있는 건 사실은 얘예요. 근데 이런 거 있죠. 야, 비교급 나와서 than 써라. as 나와서 as 써라. 이거는 너무 바보 같은 문제고요. 이걸 못 찾, 못 찾진 않을 거잖아요. 됐죠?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어, 여기 the 비 the 비는 별표 치시고 the 비 the 비 별표 치시고 the 플러스 비교급과 the 플러스 비교급은 꼭 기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the 비 the 비라고 하는 건 이렇게 합시다. 이거 지울게요. 지워도 괜찮죠? the 비 the 비까지만 설명하면 되거든요. 나머지는 뭐 별로 어렵지 않아서 the 비 the 비까지만 설명을 하자면 이거 우리 사실 내신 대비하면서 몇 번 나왔던 녀석이긴 해요. 그죠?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the 플러스 비교급을 쓰고 the 플러스 비교급을 쓰고 이렇게 됐을 때 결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얘는 뒤에서 앞으로 온 겁니다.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온 겁니다. 뒤에서 앞으로 온 게 the 비 the 비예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뭔 소리냐? 예문 하나만 들어봅시다. 예문 하나만. The more books you read, the more books you read 한 다음에 the More wisely. The more wisely you will behave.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근데 이 문장을 이렇게 자세히 보면 좀 이상해요. 뭐가 이상합니까? 우리가 항상 문장을 볼 때 항상 외쳤던 뭐? 동사, 동사. 동사가 지금 두 개죠. 동사가 두 개인데 뭐가 없어요? 접속사가 없죠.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거. 오케이? 그럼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은 아, 이건 뭐 특수하게 만들었나 보다. 특별히 만들어냈나 보네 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얘의 원래 문장, 항상 원래 문장이 뭔지 생각해 보면 되거든요. 얘의 원래 문장이 뭐냐? 원래 문장은 이거죠. As you read more books. 이렇게. As you read more books 한 다음에 어, you will behave more wisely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됐죠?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뭐 한 거냐? 어, 왜 하필이면 as냐? 왜 하필 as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음, 앞에 거 하면 함에 따라서, 앞에 거 하면 할수록 점점 뭐뭐 한다 이런 거잖아. 뭐뭐 함에 따라서라는 의미니까 as를 써준 겁니다. 오케이? 이 상태에서 뭐 한 거냐? 강조하고 싶은 거야. 뭘 강조하고 싶냐? 더 많은 책을 읽으면 더 현명해진다고 이 말하고 싶다고요. 그럼 뭘 강조하고 싶었냐면 more books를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more wisely 이걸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럼 영어에서 영어란 언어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속성은 중요한 거 어떻게 하자? 중요한 걸 앞에 쓰자. 중요한 걸 앞에다 쓰고 중요한 걸 이렇게 앞에다 썼는데 원래 중요한 걸 이렇게 앞에 쓰면 어떤 걸 합니까? 영어는 도치라는 걸 해주죠. 맞아요? 그럼 앞에도 주어 동사를 바꿔주고 뒤에도 주어 동사를 또 바꿔야 되는 겁니까? 아, 완전 난리, 난리 부르스가 나겠죠, 지금. 오케이? 엉망진창이 되잖아. 그럼 그러지 말자. 그러지 말고 얘를 앞으로 빼서 the 붙여주고 얘도 the를 붙여주는 대신에 얘 하나 없애자. 이게 특수 구문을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특별한 구문을 만들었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이 중간 과정을 전부 다 완벽하게 이해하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한다 하더라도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는 거죠. 얘는 뒤에서 앞으로 왔다. 뒤에서 앞으로 왔다? 그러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아까 물어봤던 거랑 똑같아요. 어, 비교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뭘 물어봐? 너 그래서 형용사를 쓸 거니 부사를 쓸 거니? 여길 물어보겠죠. 여길 물어본다고요. 너 여기다가 the wiser 이라고 하는 형용사에 대한 비교급을 쓸 거냐? 아니면 the more wisely 라고 하는 부사에 대한 비교급을 쓸 거냐? 라고 물어보겠죠. 대답하면 되죠. 뒤에서 앞으로 왔다. 이 뒤에 당신이 행동합니다.
현명한 당신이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행동하는 것이 현명한 거죠. 누구에 대한 설명입니까? 동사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부사를 쓰는 것이 맞다. 이렇게요. the 비 the 비 구문이라고 하는 것은 요 정도입니다. 요거 요거. 여기를 물어보는 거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또는 여기에다가 형용사에 대한 비교급을 쓸 거냐 아니면 부사에 대한 비교급을 쓸 거냐 이걸 물어볼 건데 푸는 방법은 간단하다. 뒤에서 앞으로 왔다. 되셨죠? 나머지 최상급에 대한 것도 나오는데요. 어, the 비교급 of the two, 두 개 중에 더 잘났다. 뭐 절대 비교급 막 이런 말 쓰는데 됐어요. 그냥 더 잘났다. 해석만 자연스럽게 하시면 됩니다. 뒤에 the most, the most는 최상급이잖아요. 최상급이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뭐 됐어요. 뒤에 쭈루루룩 나오면 된다. 뭐 어려운 건 없으니까 한 번씩만 읽어보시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관용 표현 나오는데 음, 마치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 많은 선생님들께서 또 이제 강의를 듣다 보면 이 관용 표현이라고 해서 not more than, no more than, 뭐 not less 이거 이거 중요하니까 꼭 외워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중요해요. 중요한데 뭐 그렇게 목숨 걸고 외워야 될 만큼 이게 시험에 나올 만큼 뭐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의미 파악 정도만 잘 하시면 돼요. 됐죠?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한 번씩만 읽어보시고 넘어가도 충분합니다. 됐죠? 그러면 실제로 우리 문제를 보자고요. 자, 문제를 볼 건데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뭐 나왔어요, 지금? 문제 뭐 나왔어? as랑 as 사이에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이거 나왔죠? 문제 어떻게 풀라 그랬어요? 지워. 그럼 앞에 뭐가 나옵니까? 비동사. 비동사 무슨 동사? 불완전 동사. 불완전 동사 뒤에 뭐 써야 됩니까? 보어. 보어 자리에 형용사. 됐죠? 간단하죠? 두 번째입니다. 어, 잠깐만. 이거는 뭐야? Do not carry out. 동사네요. The usual task. 명사네요. 아, 명사, 동사, 명사. 다음에 형용사냐, 부사냐. 됐습니까? 아까 나왔던 패턴이죠. 그러면 효율적인 과업을 수행하는 겁니까? 과업을 수행하는 것이 효율적인 겁니까? 과업을 수행하는 자체가 효율적인 거죠. 뭐 동사에 대한 설명이니까 뭘 써야 된다? effectively. 간단하잖아요. 됐죠? 또 하나 볼까요? 여기는 아이고, 이건 너무 간단하죠. become에 밑줄 치세요. become 밑줄 치시고 become이랑 뭐랑 동의어입니까? be랑 도동, 비동사랑 동의어요. 불완전 동사라는 겁니다. 누구 써야 돼? 보어 자리죠. 보어 자리니까 뭘 써야 돼? expensive. 간단하네요. 됐죠? 또 넘어가 볼까요? 사, 육 번 같이 풀죠. 음, 여기도 마찬가지인데요. 아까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었냐면 are arranged 이거였었어요. 그럼 뭐가 됩니까? These courses are arranged 이렇게요. 됐죠? 그러면 이 코스들이, 이 과정들이 알파벳 순서로, 알파벳 순서의 코스가 배열되는 겁니까? 이 코스들이 배열되는 것이 알파벳 순서인 겁니까? 배열되는 것이 알파벳, 알파벳 순서로 되는 거죠. 됐습니까? 누구에 대한 설명이다? 동사에 대한 설명, 부사.
쉽죠? 다음 또 여기. 아, 이거는 뭐야? 이건 지금 보니까 the blank of them 이렇게 나왔잖아요. Blank of them, them, them. Them 셀 수 있다는 뜻이죠. 셀 수 있으니까 뭘 써야 됩니까? Few. 됐죠? 셀 수 있다? 없다잖아요. Much more. 비교급이죠. 우리 비교급 강조하는 거 뭐 있습니까? Much, even, far, still, a lot. 됐죠? 당연히 much. 됐어요? 간단하네요. 쭉 넘어가서 어디를 보시냐면 마지막을 보죠. 칠, 팔, 구를 볼까요? 칠, 팔, 구. 칠, 팔, 구까지가 숙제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여기까지가. 자, 그러면 칠 번 한번 해보죠. 칠 번 보니까 아, 요건 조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데 형용사를 쓸까 부사를 쓸까? 어, 기본적으로 누굴 수식하는데 앞에 how가 나왔죠. 어, 잠깐 잠깐 잠깐. How라는 단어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죠. 단독으로 사용하면 뭘 물어보는 겁니까? How는 단독으로 사용되면 방법을 물어보는 겁니다. 어떻게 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고요. 어, 이거 how. 요 how라는 단어가 뒤에다가 형용사 또는 부사를 쓰게 되면, 형용사 부사랑 결합을 하게 되면 얘는 정도를 물어보게 되는 거죠. 잠깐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뭡니까? How는 형용사랑 결합을 할 수도 있고 부사랑 결합을 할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얘네들이 어디에서 왔을까? 뒤에서 왔겠죠. 오케이? 뒤에서 왔겠지. 뒤에 보니까 they can be tricked. 그들이 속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쉬운 그들이 속는 겁니까? 그들이 쉽는 속 속는 것이 쉬운 겁니까? 속는 것이 쉬운 거죠. 그럼 뭘 써야겠어요? 뒤에서 왔으니까 easily. 됐어요? 그러니까 기본 패턴이에요. 기본적으로 너 누구 수식하니? 명사에 대한 설명이니? 동사에 대한 설명이니? 이게 전부예요. 하나 더 봅시다. 여기서 보니까 the genetic change may cause a child to be born blank in some way 이렇게요. 됐죠? 그럼 봐봐. 아이가 태어난 거죠. 오케이? 그러면 아이가 결함이 있는 겁니까? 태어나는 과정에 결함이 있는 겁니까? 아이가 결함이 있는 거죠. 아이가 결함이 있는 거죠. 됐어요? 태어나는 과정에 결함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됐어요? 누구에 대한 설명이다? 아이에 대한 설명입니다. 얘가 defective가 되는 거죠. 어, 근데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be born인데 끝났는데, 아, 아까 말했던 거. He died young. 똑같죠? 이런 걸 유사보어라고 부른다는 거죠. 이런 거를. 됐죠? 결국, 근데 원칙은 안 바뀌어요. 원칙은 안 바뀌어. 누구에 대한 설명이다? 명사에 대한 설명이다. 됐죠? 다음 백 번입니다. 후, 왜 이렇게 길어? 같이 한번 볼까요? He even boasted that while he was personally in charge, no strikes ever disturbed his flaming steel mills. 음. 잠깐, 동사가 지금 세 개네요. 접사가 두 개 필요합니다. 어디 있어요?
됐죠? 그리고 여기 잠깐만, 다른 접속사가 만약에 없으면 다른 접속사가 없, 아 다른 접속사가 있으면 얘가 정답이 될 거예요. 다른 데 접속사가 지금 없네요. 없는 거 보니까 얘가 접속사인 것은 괜찮아요. 근데 잠깐, 접속사인데 while이잖아. 접속사를 보는 순간 우리 머릿속에 떠올라야죠. 뭐 who, which, what, who, which, what, who, which, what은 무조건 빠진 명사 있어야 된다. 뒤에 빠진 명사가 he was personally be in charge. 빠진 거 있어, 없어요? 없죠. 괜찮아요. while 괜찮습니다. 뒤에 갈게요. 어, 그럼 flaming까지 써, 어, 잠깐만. 여기 flaming steel mills 이라 썼는데 his, his, his가 뭡니까? 소유격. 소유격은 누구 앞에 붙습니까? 명사 앞에 붙죠. 오케이? Flaming steel mills. 그러니까 불타오르는 steel mills, 강철의 뭐 이렇게 물레방아, 뭐 발전소나 뭐 이런 데인가 봐요. 그죠? 이렇게 불타고 있는, 불타오르는 능동 괜찮죠? 별거 없습니다. 어, Benton Love, Chairman Texas Commerce 어, Bankshares, Bankshares구나, Bankshares. 이 사람이 believes that the big, the big, the corporation gets, the cooler. 야, 이거는 문제가 너무 바보 같다. 그죠? 잘 읽히지도 않네. The big, the colder. 보이시죠? 오케이? 보이시죠? 어떤 거? The bigger. The bigger the a corporation gets. 회사가 커지면 커지면 따라서 the colder it becomes. 점점 점점 추워진다 라고 말하는 거죠. 됐습니까? 이런 식이다. 크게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형용사, 부사 그리고 비교 파트가 어, 그렇게 많이 어려운 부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본 원칙들만 잘 지켜서 문제 푸시면 됩니다. 됐죠? 여기까지 풀어 오시라. 됐죠?